LG선불폰 요금제 제대로 안 고르면 생각보다 손해가 큽니다. LG만 기반 선불폰은 요금제마다 유효기간, 데이터 제공 방식이 다릅니다. 단순히 가격만 보고 가입하면 일찍 끊기거나 충전이 반복될 수 있습니다. 개통 전에 꼭 내 사용량에 맞는 요금제 구조부터 정확히 확인해야 합니다. 지금부터 엔텔레콤 LG선불 개통 방법과 요금제 선택 팁까지 깔끔하게 정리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선불폰 넘버원 돈버는 선불폰입니다. 많은 선불폰 채널 중 5만 명이 넘는 압도적인 구독자 수 1위를 바탕으로 한 신뢰, 다년간의 경험 및 노하우로 가장 저렴하고 합리적으로 선불폰 사용할 수 있게 개통 도와드리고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돈버는 선불폰 카카오 채널 링크 또는 영상에 나와 있는 번호로 언제든 편하게 연락주세요. 친절하게 답변 도와드리겠습니다. 폰은 사용하고자 하는 요금제를 먼저 충전해서 쓰는 방식인데요. 미리 요금을 충전하기 때문에 누구나 자신의 이름으로 단말기를 그대로 본인 명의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선불폰을 사용하려면 기존 공기계나 미납 이력이 있는 휴대폰도 사용 가능하답니다. 단 KT 미납 이력이 있다면 LG 유심을 준비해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 네이버, 카카오, 토스, 패스 등 간편인증 앱을 한 번이라도 사용한 적이 있다면 수발신 정지 상태여도 간편인증이 가능해 편의점에서 유심만 구매하면 셀프로 개통할 수 있는데요. 만약 간편인증 수단이 없더라도 고정 댓글 채널로 연락주시면 방문 개통 예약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걱정하지 마세요. 우선 편의점에서 선불 유심을 구매하면 되는데요. 이마트24, GS25, CU, 세븐일레븐 등에서 이왕이면 모두의 원칩 유심이 좋습니다. KT 유심의 경우 CU나 이마트24에서 팔고 있는 바로 유심만 호환 가능하니 구매할 때 꼭 주의해주세요. 어떤 유심을 사야 할지 잘 모르시겠다면 주저 말고 돈버는 선불폰으로 연락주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으니 화면에 나오는 대로 주소창에 직접 돈버는선불폰.com을 입력 후 따라만 해주세요. 10분 만에 개통이 완료됩니다. 요금제도 다양한데요. 데이터를 많이 사용하신다면 무제한 요금제를 추천드리고 장기 사용을 고려하신다면 6개월 또는 1년 약정으로 최대 24% 할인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선불 396 요금제는 10기가, 459 요금제는 20기가, 859 요금제는 한 달 최대 150기가까지 데이터가 포함되어 있어 가성비나 효율이 최고입니다. 마지막으로 승인 요청은 화면에 나오는 010-2692-4410 또는 카카오 채널 돈버는 선불폰으로 연락주시면 빠르게 진행할 수 있어요. 선불폰과 유심 관련 문의는 언제든 고정 댓글에 있는 돈버는 선불폰 카카오 채널 링크 또는 상단의 전화번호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친절하게 답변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뵐게요. 지금까지 선불폰 넘버원 돈버는 선불폰이었습니다.